일백팔십일 년 중국 후한 말기, 제갈량은 형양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천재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십칠 세에 양양의 명사 사마휘에게 학문을 배웠고 이십칠 세까지 농업에 종사하며 병법과 천문을 연구했습니다. 당시 그의 오두막에는 이천 권이 넘는 서적이 있었으며 특히 손자병법과 주역을 깊이 연구했습니다. 이 시기 그의 호 와룡은 잠든 용처럼 큰 뜻을 품고 있음을 상징했습니다. 이백칠 년 겨울 유비는 마흔다섯 세의 나이로 제갈량을 세 번 찾아갔습니다. 당시 유비는 조조에게 패해 신야성에 삼천 명의 병력만 보유한 상태였습니다. 제갈량은 롱중대에서 천하 삼분지계를 제시하며 촉당을 기반으로 위오와 대적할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이때 제갈량이 건의한 오호 대장군 제도는 관우, 장비, 조운, 황충, 마초로 구성되어 촉한 군사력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백팔 년 이십만 위군에 맞서 제갈량은 동오의 주유와 협력해 화공계를 실행했습니다. 그는 동남풍을 예측해 이십 척의 화공선을 준비했고 조조의 함대 천여 척을 불태웠습니다. 이 전투에서 위군 사상자는 십오만 명에 달했으나 촉오 연합군은 불과 이만의 병력만 동원했습니다. 특히 제갈량이 개발한 연노는 삼백 미터 사거리로 적 선단의 화살비를 퍼부은 결정적 무기였습니다. 이백이십오 년 제갈량은 남만족 왕 맹획을 일곱 번 사로잡고 풀어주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그는 군량 보급을 위해 머구유마 발명품을 만들고 독극물이 든 샘물에는 깃털로 표시해 병사를 보호했습니다. 특히 원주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 그들 풍습을 존중했고 최종적으로 맹획은 공명님의 은혜는 하늘보다 높다며 항복했습니다. 이로써 촉은 오만 병력으로 남방 칠십이 개 부족을 평정했습니다. 이백사십사 년 팔월 오십사 세의 제갈량은 다섯 번째 북벌 중 오장원에서 병사합니다. 그는 죽기 전 삼 일 동안 이십사 편을 저술했고 위연의 반란을 예측해 마대에게 대책을 전수했습니다. 유언에 따라 간소한 장례가 거행되었고 촉한 백성들은 열일 동안 곡을 했습니다. 사후 삼십 년이 지나도 위나라 장수들은 그의 퇴각로를 쫓지 않았으며 죽은 제갈이 산 사마를 물리친다는 말이 생길 정도로 그의 전략은 계속 영향력을 미쳤습니다.